곧 죽어도 이 말은. 마침표 마침표 최우수상 탄 전현무, 이 여자 연예인 언급했다. 방송인 전현무가 최우수 예능인상을 수상했다. 수상 소감에서 이영자를 언급하며 영광을 돌렸다. 전현무는 지난 5일 개최된 제49회 한국방송대상에서 MBC 예능 전지적 참견 시점으로 최우수 예능인상 수상자에 호명됐다. 무대에 오른 전현무는 올해로 KBS를 나온 지 10년이 됐다. 10년째의 의미 있는 상을 받게 되어 너무 영광이라고 운을 뗐다. 이어 전직 아나운서인데 진행자가 아니라 예능인상을 받아서 만감이 교차한다면서 아나운서 시절에 예능을 잘해보고 싶어서 고군분투했던 그때 그 시절이 갑자기 떠올라서 약간 울컥하는 느낌이 든다고 소감을 전했다. 특히 전현무는 곧 죽어도 이야기는 해야 한다면서 제가 요즘 각종 방송에서 재미있다, 유쾌하다는 말을 많이 듣는데 그 물꼬를 터준 분이 사실은 전지적 참견 시점 이영자 씨였다고 밝히며 감사의 뜻을 전했다. 그러면서 제가 파김치를 먹어서 이른바 닉네임 파친놈으로 활동하고 있다. 그 이후로 제가 하는 방송이 더 리얼하고 와닿는다는 말을 많이 듣게 됐다. 집 반찬이 제2의 전성기를 이끌어줄지 몰랐다. 다시 한번 이영자 씨께 감사드린다고 강조했다. 끝으로 전현무는 전지적 참견 시점 멤버 및 스태프들의 이름을 호명하며 고마움을 전했다. 더 리얼하고 더 솔직하게 방송하겠다고 포부를 밝혔다. 전현무는 MBC의 전지적 참견 시점, 나 혼자 산다 등을 통해 생활 밀착형 웃음을 전하고 있다.